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ls머트리얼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기분 좋게 금요일장 상승세로 양봉으로 잘 끝이 났네요. 일단 양봉 어제 하루 눌러놓고 양봉으로 돌려 세우면서 다시 상승을 시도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오늘 이와 같은 양봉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몇 퍼센트? 오늘 이 점 팔오 퍼센트, 약 삼 퍼센트 정도가 되네요. 삼만 칠백 원, 삼만 원에 안착하고 요렇게 마감된 흐름인데, 일단은 오늘의 안착 뭐다, 과연 누가 샀는지, 수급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오늘 기관 외국인이 소량이긴 하지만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죠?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다. 이것은 뭐다? 그동안 연일 매수를 하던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됐다? 결국은 개인 투자자들 손절매가 나온 거다. 추격 매수 한 사람들, 뭐 싸게 사신 분은 괜찮은데 분명히 어제 또 상한가 상한가 랠리 나갈 때 또 추격 매수 하신 사람들이 있다. 결국 개인 투자자 손절하고 손절 물량 누가? 외국인 기관 요렇게 좀 받아간 흐름으로서, 그리고 이 기타 법인에서도 십만 주 이상 매수세가 들어온 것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연일 매도가 나왔던 이 사모펀드의 매도세가 확 줄었죠. 결국은 차익 실현 매무가, 매물이 나왔고, 그죠? 지금 투신도 그렇고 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 지금 기관 쪽에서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이 꽤 있었는데 천만 주 이상 지금 쏟아졌습니다. 아시겠죠? 그동안 뭐 이틀 동안 삼 일 동안 나온 물량들 다 합산해보면 약 한 천삼백에서 한 천사백만 주 정도가 나왔는데, 이제는 차익 실현 물량이 더 이상 뭐 나오지 않는 것으로 일단은 좀 풀이가 될 수가 있겠죠. 그동안 매도가 나왔던 금융투자가 매수로 바뀌었고, 투신도 매수가 바뀌었고, 그죠? 그리고 사모펀드는 이제 거의 안 나오고 있고, 그러면 더 이상의 매도, 매도가 없으면은 당연히 어떻게 주가를 하락시킬 만한, 그죠? 그런 요소가 사라진다. 그러면 이제는 다시 상승세로 충분히 갈 수도 있는, 그래서 결국 오늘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모습들이 나와줬고, 그리고 기타 법인의 새로운 매수세 등장, 요런 것들 앞으로 다시 상승 나올 수 있다, 상승 가능하다, 요렇게 일단은 바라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 지금 현재 이 종목은 신규 상장이라서 뭔가 데이터가 조금 부족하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 사업을 한다. 바로 엘에스의 뭐다, 자회사다라는 거, 기타 등등 자세하게 일단은 지난번 말씀드려서 잠깐 생략을 하고, 다만 우리는 이것을 비교 대상은 있어야 된다. 비교, 무슨 어떤 비교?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하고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왜? 같은 머티리얼즈고, 그리고 뭐다? 또 이차전지고 비교할 게 많다. 그죠? 상장 직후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 현재 여기하고 똑같은 상황으로 저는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 위치가 어디다? 신규 상장 첫날을 빼고 이틀 상한가, 그리고 하루 음봉 조정 다시 양봉으로 돌려세운 이 모습, 이 모습이 지금 현재 ls머트리얼즈의 모습하고 상당히 좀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틀 상한가 음봉 조정, 그죠? 다시 양봉, 그죠? 이거 봉의 네 개, 이 모습이 바로 에코프로머티리얼즈의 초창기의 봉의 네 개 모습. 저는 요렇게 조금 해석을 하고 있고, 자, 이 구간이 지금 뭐다? 우리 저점이 얼마였다? 사만 삼천 원이었다. 사만 삼천 원에서 이거 얼마까지? 오늘 다시 또 신고가 나왔죠? 십칠만 원까지도 돌파를 했다. 네 배에 달하는 상승세가 나와줬다라는 거. 이것도 최근에 계속해서 제가 공략 의견을 계속 드렸는데 결국은 또 터졌습니다. 자, 이따가 한번 살펴보겠지만 결국 이렇게 저점 대비해서 네 배의 상승이 나와준 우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비교를 해보면서 ls머트리얼즈 동안 제가 얼마의 목표가를 잡았었죠. 우리 상장 직후에 저점 이만 원이었다. 그러면 똑같이 네 배를 상승하면은 팔만 원이다. 팔만 원. 그죠? 세 배만 가도, 세 배만 가도 육만 원이다라는 거. 그러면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가 일단은 조금 긍정적으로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따라가면은 요러한 흐름을 조금 예상을 해보면서 일단은 오늘 삼만 원 아직까지 갈 길이 멀다. 그죠? 그래서 다시 오늘 매수 의견도 제가 또 다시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뭐다? 미리미리 저는 항상 전략을 드리잖아요. 미리미리 조금 조심하자. 조정 올 거다라고 말씀도 드렸고 어제 정확하게 매도도 하고 다시 또 매수도 하고 이런 상황들을 계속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매수 매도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들이죠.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립니다. 어떻게 전략 드렸는지 이따가 조금 살펴보면서 일단은 지금 현재 아직까지 추세 살아있고 상승 갈 거니 상승 나올 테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어제 좀 추격해서 물려있다 이랬었던 분들 오늘 제가 추가의 전략도 드리고 신규 전략도 드리고 했는데 이렇게 전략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어제 이미 저는 조정을 예상을 하면서 미리미리 다 전략을 드렸었습니다. 지난 전략 영상 한번 잠깐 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난 영상들 제가 이렇게 많이 많이 올려드렸죠. 이 영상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하고 ls머트리얼즈 계속해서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 뭐다? 조심조심하자. 고점 징후가 나왔다. 일단 한 템포 쉬었다가 갈 수가 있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어제와 같이 뭐다? 시간의 하한가까지 급락했다. 이럴 때 뭐다? 미친듯이 뭐다? 땡땡 매수다. 매수해야 된다라고 전략도 드리면서 하한가가 풀렸었죠. 어제 이와 같은 전략, 그리고 조정 나올 거다, 매도도 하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각각 전략을 다 드렸는데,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 좀 시간의 거래에서, 자, 어제 영상 잠깐 볼게요. 어제 분명히 지금 화면 보이다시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로 하락을 했는데 어떻게 하한가까지도 갔었다. 하한가까지도 간 이유가, 이유가 없다. 이유가 없어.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하한가에는 조금 매수를 해보자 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찰나였는데 이 하한가가 좀 풀려버린 상황이었고, 일단은 어제 이렇게 전략 잠깐 드렸던 거 한번 좀 체크하고 계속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시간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어, 그래도 조금 하한가가 풀렸죠. 제가 지금 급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하한가에 사야 된다라고 이렇게 지금 매수 전략을 조금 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게 금방 또 풀려버려 가지고 일단 이게 하한가 갈 이유가 없다. 하한가 갈 이유가 없. 자, 그죠? 이게 어제의 영상이었습니다. 어제 이렇게 하한가 갈 이유가 없었는데 결국은 이제 하한가까지 가고, 그래서 일단은 뭐 매수를 해야 되는 관점으로 이렇게 조금 전략을 드렸던 거고, 결국은 걱정할 필요 없다. 다시 상승 반등 나올 거다. 일단은 이렇게 전략을 드렸던 거고, 결국 어제 이렇게 하락 시간에서 빠졌지만은 이유가 없이 빠졌으니까 결국은 뭐다, 다시 올라와야 되고 제자리로 찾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양봉 반등이 나와준 흐름이고, 자, 오늘 아침 일찍부터 분봉의 움직임 보면 어떻게 됐다. 자, 아침에 저점이 이만 육천팔백 원까지 빠졌죠. 자, 이거 오늘 아침 시가는 얼마였다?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이었다. 근데 저는 아침부터 이 가격 라인에 매수 전략을 드렸다. 어떤 매수? 어제 하한가에 살려고 했던 가격, 어제 하한가까지 주가가 빠졌을 때 어제 하한가 가격이 이만 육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이만 육천구백 원 하한가 라인이었는데, 일단 아침에 이렇게 지금 흐름 보면서 조금 시가가 높게 조금 형성이 되긴 했지만 이러한 것들을 체크하면서 다 전략을 드렸고, 자, 문자 이렇게 아침에 발송을 해드렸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오늘 아침에 아홉 시에 이렇게 문자를 뭐로 보내드렸다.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어제 하한가가 이만 육천구백 원 요 정도였고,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제 하한가 근처 이만 칠천 원은 매수를 해봐도 될 것으로 바라봐서 이렇게 이만 칠천 원과 이만 칠천오백 원의 공략 의견을 다 드렸던 건데, 일단 아침에 조금 시가는 좀 떠서 출발했지만은 순간적으로 이만 육천팔백 원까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다? 충분히 다 잡혔죠. 그리고 나서 또 순간적으로 또 급등이 나왔다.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삼만 천구백 원까지 급등. 삼만 천구백 원, 저점 이만 육천팔백 원. 그죠? 이 가격에서 이거 무려 십팔 퍼센트다. 십팔 퍼센트. 어마어마하죠? 제가 이거 계산기로 미리 한번 좀 계산을 뜯어봤는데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천구백 원. 그죠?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다라는 거. 그죠? 이와 같이 순간적으로 십팔 퍼센트나 이렇게 강한 상승세가 나와줬는데, 어, 이러한 구간의 타점 지금 현재 아침에 매수의 전략 드리고 매도의 전략 드리고 이러한 것들을 제가 다 문자로, 문자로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오공칠삼에 칠사구일 이쪽으로 엘에스라고 두 글자 요렇게 좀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뭐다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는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문자로도 구독 완료했다, 구독 인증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셔야 아하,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그렇게 하-, 확인을 하고 어떻게 지금처럼 이렇게 타점 매수 매도 타점 요렇게 함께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와 같은 서비스를 해드리는 거고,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오늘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어제는 뭐였다? 어제는 정확하게 어떻게 아까도 보셨다시피 뭐다? 조정 조금 조심하자라고 이와 같은 전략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는 또 매도의 전략도 다 함께 드렸던 겁니다. 어제 보면은 십사일 날이죠. 십사일 날 아침에 바로 뭐다? 절반 매도 축소한다라고 삼만 칠천 원. 그리고 다시 매수 전략도 드렸다. 또 얼마? 삼만 오백 원과 삼만 이천 원 요 라인에, 그죠? 매도 매수 이와 같은 전략을 다 드렸는데, 어, 결국 어제 왜 매도를 해야 됐다? 자, 이와 같이 매도를 했던 이유는 바로 뭐다? 우리 신규 상장했었던 플루엠텍 뭐다? 이거 후발주자 세 번째, 그죠? 삼 호 따따상을 갈 뻔한 종목, 결국은 이 종목이 막판에 무너졌다라는 거죠. 상한가 갈 듯 하다가, 그죠? 백 원 차이로, 그죠? 이 삼만 오천구백 원인데 삼만, 아니, 칠만 오천구백 원인데 백 원 못 가고 어떻게 막판에 쏟아졌다. 이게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나, 그죠? 그렇다 보니까 아, 이제 신규 상장주들 시세가 끝이 나갔구나라는 것을 나름 알 수가 있었고, 항상 이 세 번째, 그죠? 세 번째, 세 번째 타점이 됐던 종목이 무너졌고, 그리고 뭐다? 우리 LS머트리얼즈도 뭐다? 상장 직후 원, 투 상한가다. 그러면 세 번째 상한가는 다소 조금 힘든 구석도 있을 거라고 바라봤고, 분위기가 그랬다. 분위기, 시장 분위기가 아, 조금 너무 가열이 됐구나. 이러한 것들은 몸소 느낄 수가 있었다라는 거. 벌써 짬밥이 이십일 년이 되다 보면은 이렇게 사람 얼굴만 봐도, 사람 말하는 모양새만 봐도, 그죠? 여러분들도 똑같잖아요. 그죠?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 건지 진실을 얘기하는 건지 똥이 마려운지 오줌이 마려운지 배가 고픈 건지, 그죠? 딱 보면 알잖아요. 그죠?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지난 영상에서도 지금은 조금 뭐라고 조심조심 해야 될 구간이다라고, 그죠? 조심하자. 고점 징후가 나오고 있다. 조금 한 템포 쉬었다가 이렇게 전략을 다 드리면서 전략, 그죠? 그대로다라는 거 미리미리 알려줬고, 알려준 대로 아침부터 매도 축소 전략, 아시겠죠? 그리고 내려왔으니까 또 싸게 전략 재매수. 저는 항상 급등 나오면 매도하고 내려오면 사고, 급등 나오면 매도, 저점 사고, 이렇게 매수 매도의 전략을 계속 드리고 있다라는 거. 왜? 주가라는 거는 맨날 올라가지만 않고 올-, 하락만 하는 것도 아니고 흐름은 있다. 흐름, 그죠? 변동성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그 흐름 속에서 대응 전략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ls머트리얼즈 위와 같이 전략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다? 우리 이 종목 상한가 종목이다라는 거, 그죠? 상한가 종목은 이 상한가 매매, 상한가 기법을 이용을 해서 제가 또 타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우리 상한가 기법 지난번에서도 제가 공부를 통해서 많이 알려드렸는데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 상한가, 상한가 기법이 뭔지 한번 좀 살펴보고, 그래서 이 상한가 기법을 이용을 해서 이와 같은 타점들을 또 잡았는다라는 것을 한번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상한가라고 하면은 상한가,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우리는 상한가라고 합니다. 그죠? 상한가까지 보내려면은 어떻게 저점, 저점 만 원, 저점 만 원에서 상한가까지 만 삼천 원까지 급등 나오면은 평균적으로 우리는 보통 만 천오백 원이 평균적인 매수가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현실은 뭐다? 이러한 상한가 가격, 고점 라인에서 이 가격이 얼마다? 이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구간, 이러한 구간에서 더 많은 거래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기도 하고 상한가까지 보내면서 물량을 또 장악하기도 하고 또 매도가 나오기도 하고 결국 상한가 근처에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어떻게 만 이천오백 원과 만 삼천 원 정도가 평균적인 매수가다라고 우리는 산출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잘 이해가 된다 그러신 분들은 뭐 하셔라? 구독, 좋아요 아직도 안 누르셨나요? 이제 좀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만 이천오백 원, 만 삼천 원에 매수한 물량이 얼마다? 백만 주 정도를 매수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거 팔아먹으려면 어떻게 된다? 주가 띄워야 된다라는 거죠. 결국은 삼만 원 또는 오만 원 주가를 상승시켜 놓고 어떻게 차익 매물이 나온다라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상한가 종목, 상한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 위와 같은 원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 장대 양봉이 나오는 종목들, 이런 원리로 인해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한가 기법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했다. 그러면 우리 똑같이 한번 적용을 해 볼게요. 자, 우리 상한가 라인에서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진 것을 알고 있다. 상한가까지 들어가고, 그러면 여기 구간에 들어오면은 이 구간은 뭐다? 매수를 해볼 수 있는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그죠? 그래서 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 매수, 매도 이와 같은 전략이 나갈 수 있었던 이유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 상한가 라인, 상한가 가격에 들어왔던 이 라인 얼마? 삼만 원 전후해서, 그죠? 삼만 천 원, 삼만 이천 원. 문자로 제가 보내드렸던 가격은 얼마? 삼만 오백 원에서 삼만 이천 원이었다라는 거, 그죠? 이 가격이 바로 여기 내려올 때 곧 공략이 됐고, 이 가격이 얼마였다? 삼만 이백 원까지, 그죠? 아침에 삼만 칠천 원에 팔고 삼만 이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얼마? 순식간에 십 퍼센트 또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죠. 이런 구간이 바로 타점이 온다. 상한가 기법. 그리고 또 다시 저점 라인에서 다시 눌렸다가 또 다시 이거 또 십 퍼센트다라는 거. 이와 같은 파동을 계속해서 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아까 보셨다시피 뭐다? 우리 전일 하한가 갈 이유가 없는데 시간에 급락해서 이 구간에서 얼마까지? 십팔 퍼센트다. 십팔 퍼센트의 급등도 나왔다라는 거. 그죠? 이 급등 나왔던 타점이 뭐다? 고점이 또 정확하게, 그죠? 이 구간 지점 뭐다? 이 고점, 이러한 저항 라인을 계속 그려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긍정적인 흐름 오늘 뭐다? 그리고 이 하루 종일 삼만 원 라인에서 계속 세워뒀다. 이것은 뭐다? 바로 매물, 매물을 소화하는 이러한 과정으로서 볼 수가 있는데, 어, 결국 이 과정이 있고 난 다음에 어떻게 종가 관리가 잘 됐다라는 거죠. 이미 끝났다라고 빠질 종목이라 했으면 오늘 금요일장이기도 하고 더 흘러내렸어야 됐다. 근데 안 흘러내리고 이렇게 세워둔 거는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또 추가적인 흐름 상당히 좀 좋아질 것으로 좀 기대가 된다라고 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오늘 흐름 좀 살펴보면서 어떤 관점으로 공략을 했고 어떻게 매수, 매도의 전략을 드렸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함께 조금 살펴봤는데, 자, 지금과 같은 상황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매수, 매도의 타점 다 제가 알려드리고 잡아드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ls머트리얼즈 말고도 제가 함께 공략 의견 드렸던 종목 가운데서 우리 에코프로머티리얼즈도 있다라는 거, 우리 에코프로머티리얼즈도 오늘 이제 급등 나왔다시피 다 전략을 함께 드리고 있다. 함께 왜? 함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최근 신규 상장했던 이슈도 있고 에코프로머티, ls머트리얼즈, 이차전지 연결고리가 상당히 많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머티리얼즈도 제가 많은 영상 함께 올려드렸고 ls머트리얼즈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진짜 따라갈지 안 따라갈지는 뭐다, 계속해서 흐름을 지켜봐야 되는 거고, 일단은 현재 눌림세, 눌림 구간 요런 거는 뭐다, 계속해서 타점이 된다라는 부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문자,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죠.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아시겠죠? 이쪽으로 엘에스라고 두 글자 한글로 엘에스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함께 타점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 완료, 구독 인증 이렇게 문자로 또 함께 남겨주셔야 아하 구독자님이구나 확인하고 이와 같은 전략 드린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다음 주 역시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길 기대해보면서 ls머트리얼즈에 대한 분석 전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